아, 왜 이렇게 재밌지? 방법 보신 분. 방법 재밌더라고요. 파라 마지막에 진짜 미쳤어. 오잉? 오잉? 어, 하천님이다. 안 내리시네? 안 내리시네? 한 대. 방법, 방법. 방법. 물어! 오케이. 아주 좋아. 어, 이게 확실히 떨어지는 속도가 빨라져가지고, 어, 이게 좋아졌다. 바로 때리네요, 낙하하면. 어, 용병 저기 있다. 이거 하나 진짜 좋아졌네. 부셔주고, 용병 견제 갑시다. 어차피 용병이 구해야 되거든요? 그래, 안 갈래. 확 그냥. 아대 한 번 더 써야 될걸? 아! 이건 내 실수. 아, 까비! 하, 이거, 보고 친 건데. 저거 원래 용병 한 대 때려줘야 되거든요? 근데, 안 될 것 같으니까. 하천님, 이거 때리면 주술 차나? 아, 안 차네? 존재감에 싸웁시다. 원래 이렇게 해놓고, 만약에 용병이 구출 오면은, 그 점프 점프 해가지고, 점프 점프 평타 해가지고 잡거든요? 용병을? 근데 이제는 그게 안 돼요. 네. 이제 여기서 제가 잘해야 되는데, 여기서 못하면 삼인하다에서 무승부 볼 것 같기도 하고. 에비, 비키세요. 야, 근데 얘가 잘한다. 일찍 오네. 원래 이게 평평, 평평이 됐어요. 주술주술, 아니, <laughs> 점프 점프 평타가. 물어! 그렇지. 하천님 넘을지 말지 고민 좀 해야 될 거야. 여기서 잡아주고. 그냥 안 쓰네요, 부엉이를. 용병이 여기 돌리고 있고, 지금 하천님 날리고 바로 용병 안 치면 되거든요. 이래서 순찰자 들죠. 점프. 어! 아, 점프 한 번 더 눌렀는데. 간 많이 죽었다, 정말. 하천님, 미안합니다. 하필이면 하천님이 먼저 잡혀가지고. 내가 미안합니다. 선지자 부엉이 안 준 거 좀 그런데. 선지자가 잘못했지. 내가 잘못하지 않았지. 가운데 있을 것 같은데?
어디 있지? 가운데 있고, 한 명이 어디 있지? 아, 여기 있네요. 조, 아, 예, 조향사가 오네요, 조향사가. 안 돌리네요. 선지자가 오네요. 이러면 낭비하고 좋죠. 원래 저기 돌리고 있었거든요, 선지자가. 다시 돌리고. 이러면 또 조향사가 올 거거든요. 형사 어디 있지, 근데? 아, 여기 있다. 아, 좀 실수했는데? 아, 까비! 오, 형수. 하지만, 맞았고. 아마 여 해독기를 끝내고 싶어 할 텐데, 어림도 없죠. 잡아주고, 날려줍시다. 어림도 없죠. 제가 만난 루키노 중에 숫자 다 쓰는 루키노는 <laughs> 저밖에 없을 거예요. 저도 동의합니다. 다들 플래시 아니면 정탄자 쓰시더라고. 뭐하세요, 주자님? 부엉이 픽? 왜 이거 목숨 걸고 돌릴라 그래? 물론 이걸 돌려야지. <laughs> 순차짜 루키노 메타 있긴 한데, 저는 뭐 제가 연구해서 쓰는 거고, 다른 분들도 몇몇 분들이 쓰시긴 해요. 몇몇 분들이 쓰시긴 합니다. 아, 왜요? 근데 저 해독기 너무 목숨?